빈칸 추론 위치적 전략 육십 초 컷에 대해서 두 번째 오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육십 초 컷으로 끝내는 빈칸 추론의 위치적 전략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빈칸 추론은 말이지요. 모든 유형의 문제 중에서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지요. 그런데 오답률이 가장 높습니다. 수험생이 가장 부담스러워하고 싫어하는 유형입니다. 그리해서 그래서 여러 선생님들께서 너무 많은 이론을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사실은 너무 많아서 그 이론이 시험 현장에서 적용하기에는 너무 복잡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이론을 내가 만들었어요. 내가 만들었다기보다는 여러 선생님 걸 취합해서 갖다 적용시켰다라고 보는 거지요. 빈칸 위치에 따라 둘 내지 세 문장만 읽고 정답 추론이 가능한 것이에요. 그래서 최단 시간 가능한 아니면 육십 초 이내 컷으로 백 퍼센트 정답을 도출하는 것입니다. 자, 빈칸 문장의 위치별 종류는 앞에 오리엔테이션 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빈칸이 첫 한두 문장에 있는 경우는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빈칸이 마지막 한두 문장에 있는 경우는 오십 퍼센트쯤 됩니다. 나머지가 이제 십 퍼센트쯤 되지요. 여기서는 빈칸이 마지막 한두 문장에 있는 경우를 가지고 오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빈칸 문장의 위치 마지막 한두 문장에 있으면 빈칸 유형 중 역시 가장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는 쉬운 난이도의 문제다. 쉬운 난이도의 문제도 논리가 맞지 않느냐, 맞지 않지 않느냐, 앞에는 어렵다고 해놓고 쉽다 이 말이죠. 다음처럼 풀어갈 때 라는 전제입니다. 자, 마지막 문장에 빈칸이 있을 때는 지문의 주제문으로서 지문의 결론이나 요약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직전 문장에 빈칸이 있을 때는 대체로 마지막 문장에 단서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어떻게 하냐? 우선 첫째, 빈칸이 들어있는 문장과 선지를 먼저 빠르고 정확하게 읽고 의미를 파악합니다. 이건 빈칸 위치에 따라 관계가 없는 거지요. 빈칸 문장의 위치가 첫 한두 문장이든 마지막 한두 문장이든 또는 중반부, 중반부가 되었든 후반부가 되었든 빈칸이 두 개이든 관계없는 것입니다. 빈칸이 들어있는 문장과 선지를 먼저 빠르고 정확하게 읽는다. 그 다음에 이제 빈칸을 계속 생각하면서 지문을 읽어나갑니다.
그런 다음에 양괄식 단락의 원리를 쓰든지 다양한 방식으로 반복되는 핵심 어구와 삭제의 원리를 쓰든지 선택과 삭제와 일반화의 개괄적 성격의 원리를 쓰든지 아니면 그 셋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해서 쓰거나 혼용하여 빈칸을 추론합니다. 그럼 우선 먼저 양괄식 단락의 원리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양괄식 단락의 원리는 대략 확률이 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열 개의 빈칸 추론 문장이 나오면 하나 정도가 거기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럴 때는 지문의 첫 한두 문장을 읽고 주제를 빠르게 잡아냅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 한두 문장과 비교하여 가장 유사한 부분을 찾아서 선지와 일대일 대응시켜, 대응시켜서 찾습니다. 그럼 거기에 해당되는 기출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이천십칠 년 십칠 번 문제입니다. 자, 빈칸이 마지막 문장에 있습니다. 자, 해석을 해볼까요? 그래서 외집단 상태에 의해 제기되는 다른 위험들 뿐만 아니라, 오케이, 주관적으로 외래적이라고 인식되는 사람들은 암암리에 뭐뭐라고 판단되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빈칸 문장을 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선지로 갑니다. 일 번 지역 주민을 고립시키게. 이 번 감염의 위험을 제기하기, 제기하게. 다음 새로운 기술들을 전달하게. 다음 지역 경제에 피해를 주게. 그 다음 어, 지역의 위생 기준을 충족시키게. 자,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첫 문장으로 가서 보십니다. 첫 문장 이렇잖아요. 해석을 해볼까요? 자, 외래적인 것의 주관적인 의미가 왜 암암리에 질병을 퍼뜨리는 가능성을 제기하는가에 대한 이유가 적어도 두 개 있습니다. 되겠죠? 그 중에, 그 중에 핵심적인 부분이 있군요. 여기입니다. 질병을 퍼뜨릴 가능성. 그러면 거기에 부합하는 빈칸을 문장을 보시면 정답 이 번이랄 수 있겠지요? 감염의 위험을 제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되겠죠? 그 정답을 냈어요. 그러면 다음 이하의 문장을 읽지 않으면 좀 불안하겠지만, 불안하겠지만 그 첫 문장을, 첫 문장의 주제문이 있단 말이죠. 그 이하의 역접을 나타내는 however나 but이나 on the other hand와 같은 연결사가 없다면 이것은 읽지 않아도 백 퍼센트 정답을 내는 데는 지장이 없다는 것입니다. 되겠죠? 자, 양괄식의 원리를 해설했어요. 다음으로 갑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반복되는 핵심 어구와 삭제의 원리를 쓴다. 자, 양괄식 단락이 인지 아닌지는 살펴봤어요. 이제 만일 양괄식 단락이 아니면 첫 문장부터 주제를 뒷받침해주는 세부사항으로 구체적인 부연, 예시, 상술이므로 셋째, 첫 문장부터 차례로 읽으며 다양한 방식으로 반복되는 핵심어구의 핵심어구 one을 찾는다. 핵심어구 또는 내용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 넷째, 단락의 주제와 관련이 적은 핵심어구의 예시와 같은 사소하고 불필요한 내용은 삭제합니다. 그 다음 다섯째, 그 다음 이어지는 내용에서 차례로 핵심어구 이, 핵심어구 삼, 점점점, 핵심어구 n을 찾은 다음에 여섯째, 핵심어구 일, 핵심어구 이, 핵심어구 삼, 점점점, 핵심어구 n의 공통점을 찾아서 출제자, 즉 평가원의 언어로 일반화한 개괄적 성격의 어구를 한글로 유추하거나 이와 가장 유사한 것을 찾습니다. 그러면 모든 지문 내용을 다 읽을 필요 없이 선택지에서 정답을 골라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첫 문장부터 추론 근거를 포착할 수 있는 둘 내지 세 문장만 읽어내려가면 됩니다. 여러분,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그러니까 상당히 복잡한 것 같지요. 그러나 습관이 들게 되면 몇, 몇 문자를 풀므로써 습관이 들게 되면 아주 쉽습니다. 육십 초 컷으로 빈칸 추론 문장을, 빈칸 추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러한 어, 어떤 그 뭡니까? 꿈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 해당되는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입니다. 이천이십 년 마지막 문장에 빈칸이 있군요. 자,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볼까요? 한스 조나스는 우리에게, 우리에게 blank하는 능력을 주는 이와 같은 기술들이, 기술이 장기간에 걸친 원대한 책임감과 그 무엇보다도 겸손한 마음으로 접근되어져야 한다라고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지를 읽어가야 되겠죠? 과학을 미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 번, 근본적인 방식으로 본질을 바꿀 수 있는 삼 번, 변형이 거의 없는 재료를 생산할 수 있는 사 번, 복잡한 시스템에서 숨겨진 결함을 감지하고 찾을 수 있는 오 번, 외부 및 내부의 위험으로부터 유기체를 방어할 수 있는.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문장부터 읽어갑니다.
핵심어구 one입니다. 자, 보시면 일부, 일부 현대의 기술은, 그렇죠? 일부 현대의 기술은 새롭고 대단히 고통스러운 윤리적인 문제, 즉 다시 말하면 인류가 지금까지 한 번도 한 번도 역점을 두어서 해결해 본 경험이 없는 그런 종류의 문제를 여는 듯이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핵심어구 이입니다. 이 부분이지요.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최근에 생겨난 유전공학이라고 하는 기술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아이들을 디자인하고 그리고 인류 자체를 하나의 공예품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전망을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읽어보니까 이거는 삭제도 관계가 없겠지요. 부연 설명에 불과합니다. 자, 핵심어구 삼를 찾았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그러한 용감하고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지식들, 지식 되겠습니까? 그래서 핵심어구 일, 핵심어구 이, 핵심어구 삼를 찾았으니 이 부분은 일반화합니다. 여기 이제 한글로 친절하게 해설을 해놨잖아요. 일반화하면 뭘까요? 한번 해설 읽어볼까요? 인류가 전에 역점을 두어 다루어 본 적이 없는 종류의 문제인 새롭고 매우 고통스러운 윤리적 문제. 그 기술이 그걸 연다는 거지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자신의 아이들을 디자인하고 인류 자체를 일종의 인공물로 바꾸는 전망을 만든다. 유전공학 기술이. 셋째, 우리가 그런 용감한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지식. 여기서 말하는 지식이란 기술이겠지요. 이걸 일반화하면 뭘까요? 자, 정답. 근본적인 방식으로 본질을 바꿀 수 있다. 정답이겠지요. 되겠습니까? 자, 나머지 부분은 역시 역시 역접을 나타내는 연결사가 없어요. 따라서 읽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 갑니다. 다음은 선택과 삭제와 일반화의 개괄적 성격의 원리를 응용하는 문제입니다. 자, 첫 문장부터 주제, 지문의 주제가 드러난 내용, 즉 셋째입니다. 주제를 뒷받침하는 근거가 되는 내용을 선택하고 요약하여 단서 원을 찾습니다.
그 다음에 넷째, 단락의 주제와 관련이 적은 단서 예시와 같은 사소하고 불필요한 내용은 삭제합니다. 다섯째, 그 다음 이어지는 내용을 선택하고 요약하여 단서 이를 찾습니다. 그 다음 내용을 선택하고 요약하여 단서 삼를 찾고 점점점 이를 계속하여 단서 n을 찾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째입니다. 단서 일, 단서 이, 단서 삼, 점점점, 단서 n의 공통점을 찾아서 출제자, 즉 평가원의 언어로 일반화한 개괄적 성격의 어구를 한글로 유추하거나 이와 가장 유사한 것이 바로 빈칸에 들어갈 내용입니다. 대체로 추론 근거를 포착하시는 둘 내지 세 문장만 읽어내려가면 충분한데 문제의 난이도가 높을수록 읽어야 하는 문장의 수는 늘게 마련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해당되는 기출문제를 가지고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십구 번입니다. 보시면 빈칸이 마지막 직전 문장에 있군요. 감정이 어떻게 blank를 이해하는 것은 쉽습니다. 되겠죠? 그러면 역시 선지를 읽어갑니다. 최적의 기능을 위해 가장 잘 관리될 수 있는지. 다음 외부 자극과 독립적으로 작동이 가능한지. 삼 번 장기적인 접촉으로, 접촉으로 훨씬 더 전염될 수 있는지. 사 번입니다. 사회문화적 규범에 영향을 받는지. 노파심에서 드린 말씀인데 당연히 이 문제를 제 말씀을 듣기 전에 OT를 보기 전에 문제를 풀어보셨죠? 문제를 풀지 않았다면 잠시 멈추, 멈추고 기출 문제를 찾아서 풀어보고 해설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오 번입니다. 전체 창작 과정과 오케이? 전체 창작 과정과 관련이 있는지. 그런데 빈칸이 마지막 직전 문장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단서는 어디 있다고 그랬어요? 마지막 문장에 있다고 그랬죠? 자, 마지막 문장을 우선 봅니다. 보시면 단지 몇 달 만에 데이트를 하는 커플들과 대학의 룸메이트들 둘 다의 감정적 반응이 극적으로 훨씬 더 비슷해졌어요. 자, 극적으로 훨씬 더 비슷해졌다라고 하는 내용과 어울리는 선지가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삼 번이지요. 보다 더, 어, 긴 뭡니까? 장기적인 접촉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전염된다. 감정이 전달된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삼 번이랄 수 있는데, 근데 좀 불안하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자, 처음으로 가서 첫 문장을 살펴보도록 합니다. 단서 원이지요.
자, 보시면 이런 겁니다. 당신은 아마도 아마도 평온한 사람 주변에 있어 봤더니 당신이 훨씬 평화스러운 감정이 생기고 또 이전에 아주 아주 상쾌한 기분이 불평이 많은 사람과 접촉을 해봤더니 그것이 그것이 망가졌던 순간이 있어요. 그런 순간들을 거의 틀림없이 기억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되겠죠? 그 다음은 그거에 대한 어떤 그 부연적인 설명에 불과해요. 그래서 빠른 속도로 읽어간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자, 요 문장이 단서 이입니다. 보시면 몇 번이고, 즉 여러 번 반복해서 간단하게 노출되는 것만으로도 비교적 덜 감정을 나타내는 파트너의 기분이 기분이 훨씬 더 감정을 잘 나타내는 파트너의 기분을 닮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되겠죠? 역시 자, 단서 일과 단서 이가 말해주는 것이 뭡니까? 감정은 전염성이 있다. 전달된다. 오케이. 따라서 삼 번이라는 것이 아주 명확해졌어요. 그러면 안심이 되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빈칸이 마지막 직전 문장이 있으면 거의 거의 백 퍼센트 마지막 문장에 단서가 있다 라고 안심하셔도 됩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우리 지금 공부했어요. 빈칸 문장이 마지막 한두 문장에 있으면 세 가지를 써라 그랬죠. 뭡니까? 첫째, 양괄식의 원리를 써라. 두 번째, 다양한 방식으로 반복되는 핵심 어구, 내용과 삭제의 원리를 써라. 세 번째, 뭡니까? 어, 선택과 삭제와 일반화의 개괄적 성격의 원리를 써라. 됐습니까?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하나를 써도 되고 세 가지 중에 두 개 또는 세 개를 혼용해서 써도 됩니다. 그러면 약간의 연습만 더하면 여러분들은 빈칸을 해결하는 최고의 고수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이후의 문제는 지금까지 얘기한 빈칸 문장의 위치론적 전략, 빈칸 문장이 첫 한두 문장에 있을 때, 빈칸 문장의 마지막 문장에 있을 때라고 하는 오티를 기반으로 해서 모든 문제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 등등등 그 다음 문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